안녕하세요. 선비부동산 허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초동면 명성리에 위치한 시골 주택 매매입니다. 제가 보고 있는 여기 배추가 심어진 이 부분이 해당 주택의 텃밭입니다. 대지 면적이 86평입니다. 대지의 모양이 니은자 모양으로 생겼습니다. 경량 철골 구조의 주택입니다. 건물의 면적은 16평입니다. 내부에 방 2개에 화장실이 하나, 주방과 거실이 있는 구조이고요. 2002년도에 준공된 주택입니다. 얼마 전에 나왔던 매물인데요. 매매 가격이 대폭 인하되었습니다. 1억 3천만 원에서 1억 1천만 원으로 가격 인하가 되어서 다시 촬영하여 소개를 해드립니다. 산자락 밑에 붙어있는 작은 시골 마을입니다. 이곳에서 하남 읍내까지 차로 이동하시면 5분쯤의 거리여서 생활이 편리하고요. 창원과 김해는 3, 40분 이내에 오실 수 있는 위치입니다. 마을 안에 위치한 촌집이라 골목길을 조금 들어오셔야 합니다. 하루 종일 햇볕 잘 들어오는 남향집이고요. 전망도 막히지 않은 위치입니다. 이 집의 단점은 하나 있습니다. 이 집 바로 옆 텃밭 위쪽에 분묘가 몇 개 보입니다. 집 옆에 분묘가 있다는 단점은 있습니다.
분묘가 보이지 않도록 이렇게 사철나무를 심어 놓으셨습니다. 옆집과는 이렇게 이격 관계가 좀 있어 가지고 사생활 침해나 이런 건 없을 것 같습니다. 집의 내부를 한번 볼게요.
여기는 창고 겸 보일러실입니다. 이 집의 난방은 기름 보일러입니다.
보일러는 귀뚜라미 보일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내부에 고시가 되어 있습니다.
주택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여기가 거실입니다. 거실 맞은편 쪽으로 싱크대가 설치되어 있고요. 거실부터 살펴볼게요. 벽지 상태나 천장과 벽지 상태는 양호합니다. 바닥에는 장판이 깔아져 있습니다. 자, 요렇고요. 반대편으로 싱크대가 설치되어 있고 냉장고가 놓여 있습니다. 그리고 현관 바로 앞에 화장실이 있고 방이 있습니다. 방부터 보겠습니다. 이렇게 방이 하나 있고요. 화장실입니다. 화장실 바닥이나 벽면, 천장은 깨끗합니다. 깨끗합니다. 안쪽에 안방입니다. 안방의 도배 상태도 깨끗합니다. 그리고 싱크대 바로 옆에 세탁실입니다. 세탁실은 이렇게 넓습니다. 여러 가지 수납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건조대도 하나 들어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